와, 진짜 맛있네.
와.
나 근래 먹은 진짜 국밥 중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어 진짜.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 여보, 해장하러 갑시다. <laughs> 치매가 활짝 떴어 아주.
연휴라고. 아, 연휴에는 열두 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 몰라?
엘리베이터 왔어, 빨리 와. <laughs> 아, 피곤해. 오늘도 대중교통 타고 어디 갑니까?
또 시흥 갑니다.
우리 이러다가 시흥 사람 되겠어 아주.
아이고, 어휴, 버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국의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 부부입니다.
오늘 시흥 삼미시장으로 또 왔습니다. <laughs> 시흥 토박이들이 추천해준 순대국밥 맛집이 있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음. 아침부터 또 잽싸게 왔습니다.
엄청 오래됐다 그러고 주변에서 가게 하시는 분들도 거기 많이 추천하더라고. 나 맛있게 먹으려고 어제 술 엄청 먹었잖아.
음.
<laughs> 잠깐만.
저희 거의 다 왔으니까요. 빨리 들어가서 또 시원하게 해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게요.
가볼게요. 아니면 아니면 순댓국 그냥 그거 먹을까? 돼지곱창 볶음도 좀 특이하게 나와서 먹어보고 싶긴 했거든.
아침부터 너무 헤비하잖아. 먹고 싶으면 먹고 난 상관없어. 어차피 오늘은 쉬는 날.
<laughs> 이모 일단 순댓국 두 개 주세요. 여보가 시킨 게 딱 순대국밥이지?
순대 넣어서.
나는 내장만 넣고. 와, 근데 쿰쿰한 냄새가 <laughs> 끝장난다. 겁나 맛있을 것 같아.
쿵쿵지만 냄새는 뭐야? 쿰쿰한 냄새면 쿰쿰한 <laughs> 냄새지?
그치? 쿰쿰한 냄새 얘기한 거야. <laughs> 고기, 그 곱창, 오소리 검치.
고기. 나는 순대 넣었기 때문에 순대도 들어가 있고 고기랑 뭐 이렇게 내장이랑 골고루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음.
나는 고추 넣어야지.
오, 맛있어.
맛있어?
어, 응, 어, 딱, 어.
진짜? 그 정도야? 먹자마자? 와.
맞지?
와. 이게 약간 냄새는 쿰쿰하거든?
아,
근데 깔끔해. 우와.
근데 설마 소주는 안 마실라고?
아니, 오빠가 국물 먹고 무와 먼저 했으면은 일단 국물 먼저 먹어보고 한잔하는 게 인지상정.
어이구, 인지상정.
왜 계속 그렇게 빨간 뚜껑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야?
부릴 땐 불어줘야지.
맨날 그렇게 먹고 머리 아프다 그러면서.
<laughs>
아이고. 아휴, 짠하시게. 음. 그리고 어느 정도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간은 따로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음, 어, 간 되어 있어.
음. 음. 곱 엄청 쫄깃쫄깃하다.
나도 고추 일단 듬뿍 넣고. 와, 국물이 맛있다. 나 솔직하게 요즘에 아, 국밥 별로라 그랬잖아. 근데 국물 한 입 먹는 순간 와, 맛있음 딱 이게 느껴지는 거야.
맛있음.
오, 고추 넣으면 더 맛있다.
그치?
음. 오, 진짜 맛있겠다. 음. 뭐, 솔직히 진짜 맛있어. 와, 어, 배추김치 맛있다.
김치도 국밥에 최적화된 김치라니까?
근데 이 배추김치는 전형적인 경기도 김치. 아, 시원하고 깔끔해.
음.
그리고 무엇보다 난 내장만 시켰잖아. 근데 진짜 푸짐해. 와, 봐봐. 처음에 가격 보고 만 천 원이라 그래서 어? 저렴하진 않네 라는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안에 들어간 내용물 보고 국물 한 입 한 순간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겁나 맛있어. 나 올해 먹은 순댓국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와, 깔끔하다.
어우, 진짜 담백하고 국물 깔끔해서 너무 맛있다.
와.
전형적인 딱 어렸을 때 시장에서 먹던 순댓국 맛이야.
응.
왜?
어렸을 때 먹었던 순댓국은 쿰쿰한 냄새가 났어.
그치, 쿰쿰한 냄새는 좀 나, 솔직하게.
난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먹으면 사라져. 처음에 난 딱 들었을 때, 음, 쿰쿰한 냄새 이랬잖아.
아, 맞아.
음.
냄새는 있어. 근데 먹으면은 깔끔해, 너무.
와, 진짜 맛있네.
근데 내가 순댓국에 조금 이렇게 높이 사는 거는 음. 인천 이화 찹쌀 순대. 근데 여기도 진짜 거의 클래스가,
아, 진짜?
난 진짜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아, 어려워.
아, 그 정도야?
어.
그럼 여기도 여보, 거의 여보 인생의 top tier네?
사실 이때까지 먹은 순댓국 중에는 진짜
오,
아니야, 둘 다 포기 못해. 뭐가 더 좋아 라고 한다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어이구.
여기에서 고르라는 거야.
근데 오늘 너무 먹는다고 소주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미안하다.
<laughs> 누가 추천해줄 때 그런 얘기도 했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고.
아, 그래?
응, 근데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
나, 난 완전 호야.
쿰쿰한 냄새 때문에. 근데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양도 진짜 푸짐해. 대박이야. 바로 밥을 말아야겠어. 이러다 뚝배기 넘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넘치지 않아.
<laughs> 한잔하시지요. 좋다. 음. 음. 여보 말대로 깍두기가 진짜 국밥에 딱 최적화된 깍두기네. 화려한 맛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여보, 우리 가끔 차 타고 여기 오자. 너무 마음에 들어. 나 근래 먹은 진짜 국밥 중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어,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진짜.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 이건 소주 한잔 더 해야 돼.
오빠, 나발을 부네, 아침부터.
어우, 맛있네. 진짜 맛있네. 진짜 노래를 부르겠어. <laughs> 집에 가서 또 오자고.
근데 지하철역 타고 오면 금방이라.
그치. 지하철역을 타다가?
지하철역 타고 오면?
<laughs>
그 내가 지적하기 전에
다음에 와서도 내장만 먹을 것 같아.
나도 내장만 추천.
어, 맛이 똑같은가?
먹어봐. 먹었지?
응. 굉장히 똑같아. 그리고 곱창을 새우젓 찍어 먹어봐. 새우젓이 맛있어. 새우젓이 좋은 새우젓이야, 이거. 진짜로.
매울것 좀 알아?
고실적 나랑 좀 친했지? 우젓이라고. <laughs> 학교 다닐 때 많이 내가 구해줬어. 진짜.
내가 얼마 전에 순대국밥을 먹으러 왔어. 뚝배기가 이거 절반만 해.
음. 아, 진짜? 얼만데, 거기는?
구천 원이었나? 근데 이것도 가격이 일월 중순에 조금 오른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 양에 더 저렴했다는 거잖아. 난 지금 가격도 솔직히 합리적이라고 보거든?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여기 들어간 부속 자체가 음. 저렴한 게 아니야. 냄새도 없고 튼실한 게 저렴한 게 아니고 좀 치지.
좀 알아?
<laughs> 내가 좀 치지.
좀 싫어?
어. 기술자야, 기술자. 아, 좋다. 아침부터 술이 달달하다.
그러니까.
진짜 간만에 너무 맛있는 순- 순댓국 먹는 것 같아. 난 이화보단 여기가 훨씬 나아.
음, 그래?
음. 한 이화가 여기면 여기는 한 요 정도. 정도.
음. 조금 딱, 어.
그럴까? <laughs>
말아 말아 밥을 말아.
이태백도 놀다 마라. <laughs> <laughs>
어이가 없네.
밥을 또 말았으면 한잔 해야지. 아, 근데 나 진짜 지금 오늘 너무 못생기게 나오지 않아?
아니야, 그 정도면 충분히 이뻐. 뭐 더 못생길 때도 많은데 뭐. 항상 못생겨서 괜찮아. <laughs>
이 새끼 선 넘네. 시기야. 짠.
밥 말아 먹으니까 더 맛있지.
역시 달달한 탄수화물이 들어가 줘야. 아, 근데 국물이 진짜 매력있네.
그치. 그리고 우리가 한 여기 여덟 시 반쯤에 왔거든?
응.
테이블 위에 사람들이 먹고 가는 적이 진짜 많더라고.
여기가 새벽 다섯 시부터 해, 영업을. 우리처럼 아침술 먹으러 오고 해장술 먹으러 오고.
그 테이블 보니까 몇 명이서 먹었는지 모르지만 곱창전골에 소주 다섯 병 먹었더라고.
어? 우리도 쌉 가능 아니야?
가능하지? 그 정도야 당연히.
달려보는 거야?
뭐 깻잎이 엄청 큰 게 하나, 하나가 다 들어갔네. 향도 좋은가 그래서? 그래서 돼지의 잡내를 잡아주는 건가?
그것까진 모르겠으나
어, 뭐 아니면 이거 싸먹으라는 건가?
쌈 싸 먹으라고, 쌈 싸 먹으라고.
<laughs> 어, 그래볼까? 음. 사실 이번 시흥편 찍으면서 여기를 제할까 생각을 많이 했어. 엄청 많이 했어.
아니야, 난 포기 못해.
오늘도 나오기 전까지도.
난 순댓국을 좋아하니까.
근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너무 맛있어.
그거에 대해서 내 자신을 반성하고 있어 지금 속으로.
반성해.
그럴까?
저기 가서 무릎 꿇고.
아니, 벌주. <laughs> 이거 고추기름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
고기. 똑같지? 나 지금 속일라 그러는 거야.
아, <laughs> 아니야.
똑같잖아. <laughs> 절 속일라 그러는 거잖아.
아니야.
그렇게 딱 해놓고 똑같아 이럴 거잖아. 아니야?
고추기름 넣어서 맛이 막 엄청 극대화되는 게 아닌데 더 맛있어.
아, 그래?
어, 어, 굉장히 매력있다. 고추기름 넣는 거 추천.
오빠, 입 좀 닦고.
음. 아, 그럴까? <laughs>
<laughs> 아, 이제 배부르다. 엄청 푸짐해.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든다. 와, 너무 마음에 들어. 무엇보다 정말 맛있게 먹었어. 국물이 진짜 킥인데 안에 들어간 내장도 정말 식감도 좋고 맛있어.
맞아.
잡내도 없고. 그래서 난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진짜 수준급의 순댓국이라는 생각이 들어. 아까 처음에 그냥 딱 국물 한 입 먹자마자 아,
아니 먹자마자 와, 이 감탄이 바로 나왔어. 여기가 신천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이야. 삼 번 출구에서 그냥 시장으로 들어가지 말고 쭉 오면 돼. 근데
우리가 또 업로드했던 무왕먹거리 바로 맞은편.
아, 그치. 무왕먹거리 바로 면. 위치나 접근성은 상당히 좋아.
맞아.
찾기도 편하고.
응.
시흥 사람들이나 부천 사는 사람들 중에 진짜 맛있는 순댓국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니면 난 진짜 순댓국 매니아다 하면 여기 와서 한번 꼭 먹어보는 걸 추천하고 싶어.
나도.
그래서 저희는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네, 고춧가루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고추기름?
음, 음, 좀 넣어봐.
나 넣어볼까? 넣어줘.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laughs>
똑같은데?
맞지?
<laughs>
<laughs> 성공!
당했네.
근데 먹다 보면 풍미가, 어, 그리고 약간 더 매콤해.
응. 뭔가 풍미가 살아?
매운맛이 입에서 감돌아.
그래? 오빠가 계속 주입을 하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삼십 년 이상 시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시흥 사람들이 사랑한 순대국밥집 돼지순대국을 다녀왔습니다. 매장에 들어섰을 때 아침부터 바쁜 식당을 보고 제대로 찾아왔구나 생각했는데 시장에서 판매하는 순대국밥의 가격치고는 비싸다고 생각이 들어 약간 실망했습니다. 막상 순댓국이 나오니 특유의 쿰쿰한 냄새와 내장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보고 정말 마음에 들었으며 한입하는 순간 그저 감탄만 나왔습니다. 직접 담근 김치도 정말 맛있었으며 야채들도 신선해 국밥과 같이 곁들여 먹으니 참 맛있었습니다. 시흥 신천역 부근에서 해장하거나 식사 함께 할 곳을 찾는다면 돼지순댓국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